이천이십사 년 제삼십 회 마스터즈 도쿄전이 도쿄 국제포럼 골드홀과 갤러리 오로라에서 전시와 시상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전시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부터 사월 육일까지 진행되며 관람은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가능합니다. 일본 미술학원 법정법인이 주최하고 중화인민공화국 대사관 문화부와 일본 대사관, 산마리노 공화국 대사관, 투르크메니스탄 대사관, 아사히 신문사, 스포츠 닛폰 신문사 등 여러 곳에서 특히나 한국예술인협회와 한국심미회 등에서도 후원했습니다. 이번 출품작과 시상식 작품은 일본화를 비롯하여 수묵화, 묵화, 서양화, 수채화, 파스텔, 조각, 공예, 판화서, 사진, 현대미술 등 다양한 장르의 작품들이 출품하여 좋은 수상과 시상식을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예술은 인간에게 영혼을 풍요롭게 하며 미술 전시 관람은 예술의 아름다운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특히 이번 전시에 한국의 유명한 많은 작가들이 좋은 작품으로 출품하여 다양한 장르의 작품들로 멋지게 전시하고 있습니다. 아, 많은 분들 시간 내셔서 작품도 감상하시고 작가들 작품을 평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미협티비는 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다음번 더 좋은 기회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